9월 반드시 로또 사야 하는 띠 지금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복의 문이 더 크게 열릴 겁니다. 9월은 불의 기운이 잦아들고 금의 기운이 올라 현금운이 강해집니다. 작은 우연이 큰 당첨으로 이어지기 쉬운 달입니다. 기회는 금요일 저녁과 토요일 오후에 더 또렷합니다. 소의 간장만 권합니다. 이제 띠를 점지해 드릴게요. 쥐띠, 소띠, 닭띠, 원숭이띠. 이 네 띠는 9월 7일, 14일, 21일, 28일처럼 1과 7의 리듬이 겹치는 날의 기운이 강합니다. 그날은 밝은 옷을 입고 현관을 가볍게 비우고 감사 한 줄을 적은 뒤 가벼운 마음으로 한 장만 사세요. 들어오는 작은 돈은 저축과 나눔으로 나눠보게 그릇을 키우세요. 댓글에 출생연도와 띠를 남기면 다음 영상에서 맞춤 타이밍을 점지해드리겠습니다.